가보겠습니다. 레디 액션. 네, 안녕하세요. 천하제일 악역 연기하기 대회 개최하도록 하겠습니다. 대회 시작하기 앞서 각자 어떤 이제 연기를 할지 좀 서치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. 되도록 일단 한국 좀 악역들을 좀 보고 거기서 좀 몇 개 골라서 대사도 외우고 좀 제대로 한번 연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기대하시죠. 햇돌려한데 승진이가 빠졌네. 아! 내가 임마!
머리가 최민식인데?
경찰이 불쾌하면 안 되지. 띵작들. 어이, 관상가 양반 이거 아니야?
넌 끌리는 거 있어?
나는 사실 약간 이런 브라이언 리 여기 이 사람이나 조상무 같이 좀 이렇게 냉혈한 뭔가 이렇게 되게 얌전한 스타일 있잖아. 그러니까 최민식처럼 막 이런 거보다도
약간 도전. 나는 아마 그 아수라 황정민 한번.
나는 복전의 차승원 씨 한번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
그리고 저 바꿀게요.
뭘로요?
딱히 이게 후킹되는 대사가 없다고 해야 되나? 장첸 보니까 좀 긴 대사가 있네.
아 그래?
그래서 난 저 한번 장첸 한번 해볼게요.
G.O.D의 육아일기 장첸.
네네.
사람이라는 게 말이야.
지랄. 준비 다 됐습니까? 천하제일 악역 연기해보기 대회 시작하겠습니다. 참가번호 1번 우크라이나의 김건영건영.
역근이는 아는데요, 김경식 씨. 아, 모름지기 구원이라는 게 나의 믿음과 신념으로 이루어지는 건 아니라고 했습니다. 이학승 회장, 내 아버지는 그렇다고 믿는 분이셨죠. 사람이 잘못된 신념을 갖는다는 건 못 고치는 병에 걸리는 거랑 같은 거예요. 그래서 때로는 죽음이 치유의 방법이기도 한 겁니다. 뭐 그렇다고 치고 어쨌든 회장님께서 먼저 판을 엎으셨으니까 지금부터는 내 마음대로 할게. 응? 근데 시선 처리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. 마냥 뚫어지게 보기도 좀 그렇다.
오, 그쪽이 안 사장이요.
넌 얘기야.
누구긴 누구야. 빚쟁이지. 전마가 돈을 꼭 갚는데 갚는 날이 석 달이나 밀렸어.
얼마라고?
원래 2억인데 전마 손모가지 하나 값은 깎아줬다. 1억 9천.
넉넉하게 넣었다. 근데 는 이인지 아니?
돈 받으러 왔는데 뭐 그런 것까지 알아야 되니. 넌 누군데? 아? 뭐? 말해야지 열치 같은 새끼야!
이 새끼 발다리 다 잘라라. 무서워. 오늘 천하제일 악역 연기하기 대회 한번 해봤고요. 어땠나요?
유튜브라는 건 그것은 아닙니다. 이 얼찌 같은 새끼야! <laughs>
마지막 건이가 할 말이 하나 있대요.
기도합시다. 아멘.